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진 가을 아침입니다. 오늘은 걷기 좋은 백두대간 길을 걸어볼 생각으로 오랜 친구와 차 두 대를 이용해서 종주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화령에서 황학산으로 이어지는 백두대간 길로 황계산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이화령은 조령산으로도 이어지는 고개로서 백두대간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기도 하지요. 백두대간은 백두산에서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큰 산맥으로 흔히들 한반도의 척추라고도 합니다. 대간은 큰 줄기를 의미하는 말로서 백두산 병사봉에서 시작한 산줄기가 강과 하천의 흐름을 피해 그 맥이 끊기지 않고 지리산 천왕봉까지 이어지는 큰 산줄기를 말합니다. 현재 산경표에는 우리나라 산줄기를 열다섯 곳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백두대간과 장백정간 그리고 열세 개의 정맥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저희는 백두대간 이화령에서 황학산 구간길을 걸어볼 예정으로 상황을 봐서 백화산까지 다녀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는데 날씨가 좀 심상치는 않아 보입니다. 이제 산불을 조심해야 할 시기가 다가옵니다.
조령산 가는 거야?
이제 곧 산방기간으로 막히는 산도 많아질 테니 그나마 지금이 등산의 최적기인 셈이죠.
절대명산하고 상관없어, 보니까 이화령 여기가 조령산 가려고 그러면 여기를 지키는 거구나.
오늘은 제 오래된 친구와 함께하는 산행으로 친구의 차는 이미 황계산 아래 이화령로 중턱에 세워놓았습니다. 갑자기 내려간 기온의 바람까지 겹치니 초겨울 같은 추위가 느껴집니다. 초반 산행길이 다소 편안해 보입니다. 며칠 전까지 가을 장마로 비가 와서 그런지 물먹은 길은 축축하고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스치는 옷자락엔 아침 햇살이 흥건하게 스며드네요.
이화령은 제가 올 때마다 늘 날이 이 모양입니다. 조령산이 영남과 중부의 경계에 위치한 덩치가 큰 산이다 보니 새도 힘들어 쉬어간다는 뜻에서 조령산이라 부르게 된 것처럼 이곳은 구름도 힘들어 쉬어가는가 봅니다. 사십 년 지기인 제 친구는 가끔씩 저와 함께 산행을 즐기고 출연도 했던 저와는 막역한 사이입니다. 제가 언제든 호출하면 단 한 번도 거절을 못하는 어리석은 친구입니다만 사실 늘 고맙고 감사한 사람입니다. 오늘따라 그 고마움이 더 크게 느껴지는군요. 쭉쭉 뻗은 다리가 훤칠한 나무가 가득한 숲입니다. 이곳이 지도상 조봉이란 걸 이때까지만 해도 까마득히 몰라 저희는 그냥 이곳을 지나게 됩니다. 이제 저기 오르막 끝쯤에 조봉이 있겠다는 생각에 우린 발길을 부지런히 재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꺼내 확인해보니 우린 조봉을 벌써 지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저 혼자 다시 지도상에 위치한 조봉으로 이동 중입니다. 길 곳곳은 간밤에 멧돼지 식구들이 아마도 이 길을 장악했으리란 추측이 드는 정황도 보이는군요.
한 이삼백 미터 정도를 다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간혹 길을 잘못 들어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럴 때 체력 소비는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저쯤 보이는 언덕이 아마도 지도상의 조봉일 것 같습니다. 다시 오르려니 까마득해 보이는군요. 그래도 오늘은 비교적 순탄한 길을 걸어왔기에 이렇게 다시 돌아가 볼 수 있는 여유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꺼내보니 조봉이 삼거리로 표시되는군요. 이쯤이 조봉으로 표시되는데 아무리 봐도 봉우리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조봉에서의 인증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얼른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제가 노동을 하는 동안 두 사람은 충분히 쉬었으리라 봅니다. 언뜻 보기에도 발걸음들이 모두 가벼워 보입니다. 힘이 들지 않으면 더 이상 산이 아니라는 말처럼 아무리 쉬운 능선 코스라도 역시 힘겨운 구간은 어디든 있기 마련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유순했던 경사에서 갑자기 솟구치는 봉우리를 만나 다들 속도가 처지는가 봅니다. 혹여나 이 갑자기 솟구친 봉우리는 무슨 봉우리일까요? 저 또한 갑자기 들고 일어선 알 수 없는 봉우리 앞에서 힘겨운 바쁜 숨을 애써 참아내느라 버겁습니다. 이곳을 조봉이라 하면 딱 맞을 것 같은 봉우리 같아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는 걸 보니 그냥 무명봉인가 봅니다.
와, 아무것도 없네.
아, 그런데 방금 전 봉우리에서 조금만 더 오르다 보니 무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봉이냐? 뭐냐, 마봉이냐? 오봉, 조봉이냐, 조봉? 뭐야, 문봉이야?
네, 그렇습니다. 조봉을 알리는 표지석인 조봉의 정상석이 여기 있었습니다.
조자냐, 조봉 아니야?
조봉이라고 얘는 얘는 해놨네 또.
계속 떠들어봐. 어? 계속 얘기해줘봐. 뭐, 왜 조봉이 아닙니까?
응?
박사님, 왜 조봉이 아닙니까?
응. 내가 낸들아, 아이씨, 낸들아로.
야, 너 이거를 보니까 진짜
지금 이 상황은 카메라로 들여다본 제 친구의 얼굴이 그 친구의
왜?
나는 똑같다고 생각 안 들었는데 진짜 똑같네.
아들과 너무도 똑같아서 지금 제가 저리 흥분하고 있는 겁니다. 눈앞에 펼쳐진 이 상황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광경은 아닐 듯 싶은데 마치 뱀 한 마리가 나무를 칭칭 감고 오르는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산중으로 더 깊이 들어올수록 걷기좋은 숲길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특별한 볼거리나 조망은 없는 곳 같지만 한적하고 편안한 숲길을 거닐고 싶다면 이만한 곳도 없어 보입니다. 역시 사람의 손을 덜 닿으면 닿을수록 원시림을 간직한 자연의 싱싱함은 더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들의 심장과 폐는 덕분에 더 건강해지고 더 싱싱해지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드디어 습지를 만나게 됩니다. 육백 미터 고도 산중에 있는 저수지라니 자연의 오묘함에 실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엔 초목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보통의 산에서 경험한 등산로라 보기에는 낯설은 풍경들이다 보니 참으로 신기합니다. 이번에 펼쳐지는 등산로에는 온통 자갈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등산로에선 제일 혐오스런 길입니다. 방금 전 자갈돌길을 걷고 나니 발목이 시큰거리는군요. 오늘 산행 중에 유일한 조망터인 이곳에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저기가 오늘 우리의 목적지인 황학산인 듯합니다. 이곳은 이미 벌써 가을이 머문 지 오래된 것 같군요. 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름이 영 떠나지 않아 가을을 얼마나 재촉했던지. 산행을 시작한 지 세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약 오 킬로미터 가까이를 걸어왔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많이 지났군요. 워낙 천천히 걷기도 했고 이것저것 구경하고 촬영을 하다 보니 늘 시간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더니 결국 꿈탕 같은 산안개가 산을 모두 덮어버렸군요. 날은 점점 을씨년스럽게 변해가면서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고도를 점점 높여가는 걸 보니 이제 황학산에 거의 다다른 모양입니다. 묵직한 발자국 소리만큼 한 발 한 발의 힘겨움이 느껴지는 무거운 발걸음입니다. 정상을 앞에 둔 마지막 고비만큼은 그 어느 산에서든 모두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입니다. 드디어 황학산 정상입니다. 산행 시작 세 시간 반을 넘어 올라서는 정상입니다. 역시 정상에서의 조망은 기대할 수도 없을 뿐더러 백화산으로의 전진은 아무래도 포기해야 할 듯 싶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제 황계산 방향으로 하산을 진행하겠습니다. 대부분 백화산 쪽으로 하산 방향들을 잡고 있어서 이쪽 황계산 방향 하산에 대한 정보가 없는 편이라 살짝 걱정은 됩니다. 역시 걱정이 현실이 되어버리는군요.
길의 흔적이.
길이 안 보입니다.
어.
분명 등산로는 있었는데 그동안 사람들이 잘 안 다니다 보니 그새 길이 사라진 겁니다.
모르죠.
더구나 이쪽 황계산 방향에서의 등산로는 경사가 심한 편이군요. 며칠 동안 물을 많이 먹은 낙엽길이 매우 미끄럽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이 산행을 끝마칠 수 있을런지 막판에서야 무척 긴장감이 감도는 산행을 오늘도 결국 하게 되는군요. 이 노란 리본 하나 찾기가 얼마나 아슬아슬하고 힘겨웠는지 잠시 촬영은 접은 채 겨우 찾은 리본입니다. 대장님의 아슬아슬한 고개 행진에 마음 졸이며 무탈하기만을 내내 응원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태산입니다. 역시나 어느 산이든 쉬운 산은 없었습니다. 더구나 물기 가득한 비탈길은 마치 빙판길과도 같았습니다.
서 있어도 불안해, 돌이.
이번엔 급경사 속에 숨은 자갈돌길 앞에서 우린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왜 이 코스에 사람이 안 다니는지, 그래서 왜 길이 사라졌는지를 이제야 충분히 알고도 남겠습니다. 이제서야 모든 어려운 순간들을 다 넘기고 좀 더 편안하고 길다운 길을 만나게 됩니다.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무사귀환하는 대장님의 늠름한 모습에 마음으로 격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아휴, 빠져.
마치 유격훈련장처럼 보이는 이곳이 바로 황계산입니다. 황계산에도 허접한 모습으로 정상의 모습은 오간되었고 지도를 확인해보지 않았다면 역시 모르고 그냥 지나칠 만한 곳입니다. 그래도 모두가 무사히 탈없이 내려올 수 있어서 다행이란 생각으로 긍정회로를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산행도 무사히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멋진 영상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해 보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안녕히 계십시오.